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들나물 약이 되면서 들나물이 되는 씀바귀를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것이 씀바귀 꽃입니다. 씀바귀 꽃입니다. 이것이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씀바귀가 잎은 네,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은 이렇게 씀바귀. 씀바귀 효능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당뇨 개선, 노화 방지, 간 건강, 구강 건강, 면역력 강화, 찬성질이니 몸이 차신 분은 과다 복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씀바귀 꽃. 그 다음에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어떤 들나물들이 있는지 제가 잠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여기 괭이밥이 있습니다. 괭이밥. 예, 괭이밥 이렇게 생겼습니다. 괭이밥은 괭이밥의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피부 건강, 항염, 항균작용, 해열, 아토피, 이뇨, 간염, 인후염, 치질에 건초를 달인 물로 씻으면 좋습니다. 소화, 황달, 토혈에 좋습니다. 어린 수는 나물로 드셔도 맛이 좋습니다. 지금 한쪽에서는 이렇게 꽃이 맺혀 있고요. 이렇게 꽃이 맺혀 있고, 또 한쪽에서는 요 씨, 시, 시, 파랗게 요, 요 씨에 씨, 씨를 맺고 이렇게 있어요. 한 몸에서 한쪽은 꽃이 맺혀 있고 한쪽은 열매가 이렇게 파랗게 맺혀 있고, 한 몸에서 이렇게 다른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파랗게 씨를 맺고 있고, 또 노랗게 이렇게 꽃몽우리를 갖고 있고, 또 지, 지는 꽃잎도 있고. 예, 괭이밥이었습니다. 예, 괭이밥. 씨는 이렇게 생겼어요. 파랗게 지금 이렇게 씨를 맺고 있고, 요 꽃 봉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괭이밥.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잎이 아, 꼭 하트, 아, 하트를 접을, 반 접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예. 이렇게 펴면은, 이렇게 펴면은 어떤 모습이냐면, 아, 나비의 그 모습 같기도 하고, 하여튼 잎장은 세 장이에요. 잎장은 세 장이에요. 세 장. 여기 가장 잘 보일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섯 개 같지만 잎장은 세 장이에요. 하나, 둘, 세 장. 예, 괭이밥. 예, 제가 조금 더, 예, 여도 나물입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씀바귀도 나물이, 들나물. 여러분, 오늘은 씀바귀와 괭이밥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